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케이엔엘 코리아 임고은입니다.
권덕근. 네, 어, 잘 지내셨어요?
<clears throat> 네.
<laughs> 일단 오늘은 저희가 지난 시간에 이제 그 소아 두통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주제.
그래서 소아 두통 중에 원인 중에 마지막에 이제 비만, 코로나 때문에 살찐 아이들이 많다 이런 언급을 좀 했었어요.
음, 비만.
그 소아 비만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음.
사실 우리가 두 돌 때까지는 체질량을 그렇게 계산하지 않아요.
음. 아, 맞아.
어, 그래서 키 대비 몸무게, 막 엄마들이 막 육 개월 된 애들이 키는 괜찮아요?
막 그러니까 <laughs> 영양검진 왔을 때 얘 비만이에요.
뭐 몇 퍼센트예요? <laughs> 어, 근데 그때까지는 우리가 이제 얘 성장의 척도를 몸무게 기준으로 봐요.
막 그러는데 아우, 애긴데. 음. 음.
그래서 사실 키는 크게 의미 두지 않아요. 왜냐면 발목 조금 구부리고 피고 하면 일, 이 센티미터 차이 금방 나버리고, 그러면 막 오십 퍼센트 됐다, 구십 퍼센트 됐다 막 이래요.
음.
물론 과체중은 있죠. 너무 많이 먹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그때부터 사실 이제 너무 어, 관리를 해줘야 돼요.
관리해줘야 돼요.
그래도 두 돌 전까지는 사실 성인 비만과의 기전은 좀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그때 너무 크게 걱정할 건 아니에요. 우리가 어떻게 해주면 되겠냐, 이제 이거를 좀 논의해 볼까 해요.
음.
일단은 기준, 정의, 체질량으로 따져서 구십오 퍼센타일 이상은 우리가 음, 비엠아이, 비엠아이는 어떻게 구하는지 공식 기억하세요?
음. 비엠아이, 체질량. 아유, 체중 나누기 키를 미터로 해서 제곱해서 나누.
<laughs> 어. 맞아요.
아, 인터넷 찾아보면 요새 그런 거 모르는 엄마들 없어요.
어. 어, 그게 이제 체질량 지수. 어, 그러니까 그게 체질량 지수인데 객관적인 수치로는 한 이십오 정도 기준으로 보시면 돼요.
어.
그거 이상이면 좀 체중이 과하다, 비만이 될 수 있는 거고, 애들은 사실 워낙 연령대별로 다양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퍼센타일로 봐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그게 이제 어, 비엠아이의 구십오 퍼센타일 이상이면 이제 비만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비엠아이의 퍼센트. 영유아 검진 결과지 보면 제일 올 키, 몸무게, 머리둘레하고 그 옆에 체질량 지수 옆에 이제 퍼센트가 몇 퍼센트.
음. 음, 이제 두 돌 넘어가면 그게 나오기 시작을 해요.
음, 그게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면은 이제 조심해서 보셔야 돼요.
네, 네. 결국은 애들은 우리가 쉽게 약을 쓰거나 그러지 못하다 보니까, 그렇다고 또 식이조절, 엄마들이 막 어, 얘 살 빼세요 그러면 얘 안 먹으면 키는 커요?
음.
영양이 공급이 될까요? 를 걱정하시기 때문에 먹는 거를 잘 먹이면서 운동도 시키면서 사실 살을 빼야 돼요.
음. 네, 빼야죠.
어, 근데 사실 저희 아이도 이제 코로나 이후부터 갑자기 몸무게가 늘어나서 어, 심지어 이제 혈액 검사를 해봤는데 그 당화혈색소라고 하는 그런 당뇨 수치가 있어요.
저희 애도 쪘어요.
그래서 그런 게 막 올라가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그걸 제가 확인하고 나서부터 식이조절도 좀 하고, 그리고 조금 가급적이면 하루 삼십 분이라도 유산소 운동, 줄넘기를 한다거나 자전거를 태운다거나 집에서라도 그냥 그런 거를 조금 시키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거를 한 삼 개월에 한 사 개월 정도 했나? 그리고 나서 검사를 했더니 뭐 체중이 많이 빠진 건 아니지만 그래도 수치가 조금은 내려왔어요.
어, 정, 좋아졌어요? 음. 돌 미만 애들도 비만이 이제 습관이기도 하고, 저희가 돌 미만 애들을 울면 젖주지 말라고 얘기하거든요. 우는 게 다 배고파서 우는 거는 아니어가지고, 그다음 돌 이후 애들도 저희가 먹는 걸로 보상 주지 말라고 얘기해요.
음.
아니면 먹는 걸로 이렇게 달래지 말라고.
음.
비만에 대한 관리의 첫 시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생각보다 콜레스테롤 높은 아이들도 많고 당 수치가 높아져 있는 아이들 많기 때문에 일단 내 아이가 조금 과체중이다 싶으면 제가 볼 때는 한번 피검사를 해볼 필요는 있어요.
음.
그래야지 이게 딱, 아, 한 방 맞은 것처럼 경각심이 생겨요.
네, 맞아요.
그래서 콜레스테롤이 높은 아이들은 식이조절, 그리고 규칙적인 생활이 제일 중요하긴 해요.
음.
맨날 핸드폰 하고 이러면서 집에 있는 시간보다는 삼십 분이라도 밖에서 줄넘기를 한다거나 동네 한 바퀴를 식후에 걷는다거나 운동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해 줘야 되고요.
음. 음.
음식 같은 경우도 이제 우유는 저지방 우유로 먹이시고, 탄수화물도 사실 현미나 이런 통곡물 위주로 해서 탄수화물 조절을 좀 해줘야 돼요. 단백질 위주의 식사. 그렇다고 해서 또 야채, 애들 싫어하지만 사실 야채 먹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뭐 좋은 거 다 알잖아. 과일, 과일도 사실 당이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아, 그 어쩔 수가 없어요.
너무 교과서인데?
이거는 근데 내가 해보니까 진짜 그, 그거 말고는 없어요. 그러면 이제 아니면 그 다음 그 우리가 모든 알고 있는 그런 생활 습관을 바꾸고 식이 조절을 한다.
음.
그걸 하고 나서도 그래도 조절이 힘든 애들이 있잖아요. 어른들은 사실 약을 많이 먹잖아요.
음, 다이어트약.
그래서 당뇨약도 먹고 식이 조절하는 억제제도 먹고, 아이들한테는 그러면 약을 써서 조절을 안 해주냐? 사실 애들도 너무 심한 애들은 우리가 약을 써요. 뭐 당뇨 조절제를 쓰는 경우들도 있고, 아니면 식욕 억제제도 이제 연령에 따라서 필요하면 쓰게 되는 경우들도 있고.
옛날에는 이제 어린애들한테 유일하게 허가되는 약이 제니칼이었어요. 옛날 제일 고전적인 약 있잖아요.
지방 흡수를 억제해주는.
어, 근데 이제 그게 우리나라에 안 맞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나라 아시아계 사람들은 다 탄수화물형 비만이지 기름 많이 먹어서 생기는 비만은 아니거든요. 애들한테는 그것만이었는데 이번에 이제 삭센다가 십이 세 이상으로 허가가 났죠.
음. 그리고 이제 애들도 만약에 당뇨까지 진단이 되는 경우에는 당뇨 치료를 해요.
음.
뭐 필요한 경우는 인슐린을 쓰는 경우들도 있고 먹는 약으로 해가지고 조절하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가면 안 되니까 그 전에 일단 식이 조절해주고, 항상 강조하지만 면.
해야죠. 음. 음. 밥빵, 떡면, 주스.
사실은 뭐 찾아보면은 이런 내용들 되게 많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이 주제를 우리가 다룬 이유는 그래도 한 번씩은 이제 경각심을 가지고, 어, 내 애들이 그냥 뚱뚱한 거 나중에 다 키로 갈 거야, 이건 아니라는 거.
음. 음. 아, 맞아. 그거 아니에요.
비만이 또 하나는 되게 안 좋은 게 성조숙증의 원인이 돼요. 잘 자라던 아이가 갑자기 비만이 되기 시작하면 키는 안 크고 뼈 나이만 빨라져요.
음.
그러면 아, 어른들이 말하는 아 이거 다 키로 갈 거야가 안 되고 그냥 그대로 키가 멈춰버릴 수 있어요.
음.
성장 속도만 빨라지고.
마지막으로 덧붙이자면 제일 억울한 게 너만 먹지 마가 정말 눈물 나요. <laughs> 온 가족이 같이 먹지 말라고. 왜냐면 탄수화물을 많이 먹어서 좋을 건 없거든요. 어른들도 마찬가지고 아무리 마른 애라고 탄수화물보다는 단백질이랑 우리나라 사람들은 지방 좀 먹어도 되거든요. 그렇다고 할 때 다 같이 안 먹어야 돼요. 너만 먹지 마 하면 이제 데스노트 쓴다 애가 이제 막 <laughs> 혼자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답 달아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